한 무용수가 줄을 타며 음악에 맞춰 아름다운 춤 동작을 선보입니다. 잠시 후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음악이 연주되더니 곧이어 화려한 불꽃 퍼포먼스가 펼쳐집니다. 서울의 대표적 거리 축제 하이서울 페스티벌. 그 화려한 개막식이 어제 저녁 서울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아르헨티나 극단 보알라 프로젝트의 거대한 공중 퍼포먼스를 포함해 국내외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팀들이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며 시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매년 열리는 축제인 만큼 올해도 손꼽아 기다렸다는 시민들.
해마다 이 가을이 되면 기다려지는 것 같고 또 작년과 어떻게 또 변화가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이런 자리가 마련되고 우리들이 좀 이렇게 마음으로부터 뭔가 표출할 수 있는 이런 장이 많이 마련되면 우리나라가 상당히 더 이렇게 활기차고 밝아지고.
서울 시민뿐만 아니라 타 지역 주민들, 외국인들도 서울광장을 찾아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즐겼습니다.
I heard about the festival on a tourist website. It recommended it. It said it gets better every year, so I wanted to check it out. It's really enjoyable. I thought the act would be, whether in the sky, was very interesting and very different.
올해로 11회째를 맞은 이번 축제는 길에서 놀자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일반 시민들이 거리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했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을 비롯해 국내외 50여 개 공연팀이 160여 차례 공연을 준비했으며 게릴라 춤판 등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마련됐습니다. 어제부터 이번 주 일요일까지 5일간 진행되는 이번 하이서울 페스티벌은 서울광장과 광화문 광장, 덕수궁 돌담길, 서울시립미술관 일대에서 진행되며 폐막 행사가 열리는 이번 주 일요일엔 청계광장부터 서울광장까지 아침 7시부터 밤 10시 사이에 교통이 통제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하이서울 페스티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tbs 홍희정입니다.